구독, 좋아요, 알람까지 해주신다면 감사합니다. 좌회전 유턴 신호시 반대 방향 우회전 차량이 일시정지 서행하는지, 유턴 차량은 내 신호받고 운행하는 거라서 마주 오는 차량 부딪히는 사고가 나더라도 백 퍼센트 이깁니다. 조심해야 할 건 중앙선에서 유턴이 아니라 점선에서 유턴을 해야만 과실이 없다는 겁니다. 자, 이제 신호받고 출발해보죠. 반대편 우회전 차가 일시정지를 하나요? 안 하죠. 만약 버스가 뒤따라가다 우회전 차량과 유턴 차량이 마주친다면 유턴 차량이 다급하게 멈춥니다. 승객이 서 있거나 일어나려고 한다면 넘어지는 안전사고가 날 확률이 많겠죠. 좌회전 차도 안전거리 유지하고 우회전하는 차는 항상 유턴차가 있을지 주의를 하면서 운전해야 합니다. 항상 안전운전합시다. 감사합니다.
하차합니다.